이천이십 년은 출생자보다 사망자가 더 많아 연간 기준으로 주민등록 인구가 줄어든 첫 해였어요. 이후 지금까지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 수가 많은 인구 자연 감소 현상은 지속되고 있죠. 오랫동안 우려했던 인구 감소가 현실이 된 것이에요. 오늘은 우리나라 인구 동향과 인구가 줄어드는 이유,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봐요. 이천이십 년 출생자 수는 이십칠만여 명인 것에 반해 사망자는 삼십만여 명을 기록하여 연간 기준으로 처음으로 인구가 줄어들었어요. 일반적으로 인구가 감소하는 원인으로는 전염병과 같은 범유행, 전쟁, 기근 등 단기적인 사건에서부터 저출산, 지속적인 인구 유출 등 인구학적 요인까지 다양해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저출산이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한 명 아래인 영 점 구팔 명을 기록한 이후 이천이십일 년 영 점 팔이 명까지 줄어들고 있어요. 이러한 출산율 감소 추세는 향후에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돼요. 인구가 갑자기 늘거나 줄어드는 건 모두 국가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인구가 갑자기 늘어났는데 만약 경제가 그만큼 성장하지 못한다면 국민에게 돌아갈 재화와 가치의 배분의 문제가 생겨 모든 국민이 기본적인 환경을 제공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반면 인구가 갑자기 줄어들면 소비를 할 사람도 줄어들기 때문에 시장 규모가 줄어들게 되고 이에 기업이 투자를 축소하면 고용이 줄어들면서 다시 소비가 감소하는 악순환 구조가 생길 수 있어요. 이천육 년 이후 우리나라는 약 이백조 원의 예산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지속해서 감소되었어요. 그럼에도 인구 문제는 어느 정부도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므로 향후에도 지속적인 정부의 관심과 투자가 절실히 필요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영아기 집중투자 정책, 영아수당 정책, 아동수당 정책 등이 새로 시행되거나 확대될 예정이지만 이외에도 여성의 경력 단절 문제 해결, 돌봄 부족에 대한 대책, 교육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정책 등 앞으로도 해결할 과제들이 많아요. 향후 정부의 정책이 효과를 거두어 우리나라 인구 문제 해결과 경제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를 기대해봐요.